예, 안녕하십니까. 예, 언제나 그 신문에 예, 좋은 내용이나 기사를 예, 읽어주고 있는 장두식 작가입니다. 예, 요즘에 참 그 유난히 비가 좀 많이 왔습니다. 예, 태풍도 많이 왔고요. 그래서 올해는 예년에 비해서 어, 침수차가 생각보다 아, 많아 예, 중고차 시장에서 예, 잘못 사면은 예, 침수차를 사기 예, 아주 딱을 맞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예, 침수차를 안 사고 예, 정상적인 차를 구입을 할 수 없나, 이 전문가의 그 기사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폭우에 쏟아진 침수차, 중고차 사기를 피하려면, 예, 여기 최근에 한 오십 대 남성이 침수차 구입 피해를 봤다며 한국소비자원에 남긴 신고의 예, 글입니다. 이 남성은 예, 국내에서 인기가 높은 일본 고급차 메이커의 중고 세단을 구입을 했는데 며칠 지나지 않아서 엔진 이상을 또 발견했습니다. 정비소에서 점검을 받았더니 침수차 판정을 받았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고객은 자신에게 중고차를 판매한 딜러에게 항의를 했지만은 예, 그 사람 역시도 예, 침수차인지도 예, 몰랐다고 하는 얘기를 예, 들었습니다. 서울 장항동에서 자동차 공업사를 운영하고 있는 이십 년 경력의 한 정비, 정비사는 별다른 사고 없이 예, 침수차인 것을 알게 된 것은 그나마 운이 좋은 케이스라고 하면서 침수차를 끌고 고속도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넘게 질주하다가 브레이크가 말을 안 듣거나 급발진에 크게 다치는 경우도 있다고, 어, 합니다. 대한민국의 침수차 주의보가 떨어졌습니다. 지난 팔 일 서울 강남을 비롯해 하루 에, 팔백 밀리미터가 넘는 기록적인 폭우로 전국에서 침수 차량이 쏟아져 나왔는데, 이 침수차들이 이, 삼 개월 정도의 수리 기간을 거쳐서 시장에 풀릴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 침수차가 멀쩡한 중고차로 둔갑해 중고시장에서 팔리는 문제는 매년 장마나 태풍이 거쳐간 이후 반복되는 일이지만은 올해는 이십 년 만에 많은 예, 태풍이 왔었고 예, 최대 침수 피해가 예, 발생하면서 중고차 판매 사기가 예, 기승을 부릴 것이라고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그러면 침수차 허위 매물은 어떻게 정부 단속을 피해서 중고 시장에서 팔리고 또 이런 차를 모르고 구입해서 에, 사는 경우에는 문제가 없는 걸까? 에, 그 전문가 이야기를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예, 자동차 전문가들은 이번 폭우로 해서 발생한 침수차가 한 일만 대 이상 상당수가 중고차로 판매될 것이라는 그런 예, 저, 예, 전문을 냈습니다. 분명 예, 가정된 면이 있겠지만은 있을 수 있는 문제라고 지적을 하면서 예, 자동차 공학과 교수 한 분은 보험사로부터 예, 손해가액보다 수리비가 더 많이 나오게 되는 처리가 된 침수차는 의무적으로 예, 폐차를 하도록 법으로 예, 규정하고 있어 침수차 상당수는 중고차 시장에서 흘러갈 가능성이 원천 차단되고 있어야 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완전히 또 침수된 차는 그 폐차를 시켜야지, 예, 그 어떻게 적당히 그 수리를 해서 중고차 시장에다 내보내게 되면은 그 차를 예, 잘못 알고 산 그 차 주인은 고속도로 같은 데서 그 주행하다가 예, 큰 사고를 예, 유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사고 난 그 중에서 조사에 의하면은 그 침수 차량으로 발견된 그 자동차가 또 많이 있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신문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경기도 외곽에 사는 에, 전손 차량 전문 수리공업사를 에, 통해 이, 삼 개월에 걸쳐서 세척 수리 과정을 거친 뒤에 시장에 멀쩡한 중고차인 것처럼 에, 내놓는다. 자차 보험이 없는 차는 중고 거래 시 침수 이력 조회도 어렵다. 한 에, 손보업계 관계자는 자차 보험에 가입되지 않는 차량이 전체의 삼십 퍼센트라고 하면서 산술적으로 이번 침수 피해로 최소 예, 삼천 대에서 한 오천 대는 별다른 제재 없이 중고시장에서 되팔 수 있다는 것이라고 또 했습니다. 올해는 특히 예, 부유층이 예, 밀집한 서울 강남에서 침수 직격탄을 맞으면서 고급 외제차 침수 피해가 이천오백 대가 넘는 것으로 또 알려졌고, 고급 세단의 경우 한 대당 이삼천만 원의 이윤을 남길 수가 있어 침수된 외제차만 싼 가격에 사들여서 판매하는 전문 업체들이 많다고 합니다. 한 십오 년차 중고차 딜러는 싼 값에 외제차를 마련하려고 하는 사회초년생들이나 에, 젊은 에, 층의 경우 안전 여부를 따지지만 않고 가격만 보고 침수가 된 그 차량인지 아닌지 이렇게 구입을 안 하고, 예, 생각을 안 하고 조사도 안 하고, 예, 구입하는 경향이 너무 많은 데 대해서 이들을 노리는 업체들이 최근, 예, 많이 늘어났다고, 예, 신문에서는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얘기입니다. 차량 일부만 침수가 되더라도 내부를 세척하고 고장난 부품을 교체하면 예, 달리는데 문제가 없을까? 전문가들은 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위라고 지적을 하면서 외관상 멀쩡해 보여도 한번 침수된 차는 정상적인 주행이 어렵기 때문에 예, 십 년 먼지 쌓인 차도 사면은 십 초라도 침수된 차는 사지 말라고 하는 말이 있을 정도로 침수차는 심각한 안전 결함을 안고 있다고 얘기하면서 주행 중 침수돼 엔진에 물이 유입된 차는 사망한 것이나 다름없다고 예, 크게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을 드리면 십 년 먼지 쌓인 차는 살 수 있어도 예, 십 초 이상 침수된 차는 절대로 사지 말라고 하는 예, 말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차량 내부 전기계통 그 부품입니다. 차량 자동차 부품 중 전기전자 부품이 사십 퍼센트가 넘는데 이들 상당수는 차량 바닥이 매트 아래 깔려 있고 타이어 절반 높이만 침수가 돼도 차량 바닥이 모두 물에 잠겨 전자장치 상당수가 예, 망가진다. 사람이 두뇌에 해당하는 전자제어장치는 엔진의 연료 분사량을 조절하는데 이 부분이 침수가 되면 급발진이나 주행 중 갑자기 시동이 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침수차는 핸들이 갑자기 잠기거나 브레이크 오작동이 일어날 수가 있어 그 자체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안고 달리는 것이라고 이렇게 주의를 예, 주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아예 침수차의 안전벨트를 통째로 새 것으로 교체하는 경우도 있는데 안전벨트 밑단에 인쇄된 제조 일자와 자동차 연식을 비교해서 차이가 날 경우에는 예, 침수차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더 자세히 살펴봐야 된다고 또 전문가가 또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예, 이 중고차를 사면서도 안전벨트를 당겨 가지고 맨 밑에 부분까지도 깨끗한 건지 아닌지 그것도 확인이 좀 필요할 거고요. 또 안전벨트의 그 제조 날짜하고 예, 자동차의 그 연식 같은 것을 이렇게 계산하면은 예, 그 교체된 부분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는 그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개인 간 거래하는 것보다는 정식 업체를 통해서 구입할 것을 예, 권하고 보험개발원이 운영하는 자동차 이력 정보 서비스 카히스토리에 차량 번호를 입력하면은 누구나 예, 무료로 침수 여부를 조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자동차 이력 정보 서비스 카히스토리의 차량 번호를 그 한번 입력하면은 누구나 무료로 또 침수 여부를 조회할 수 있다고 또 합니다.
예, 중고거래 계약서를 작성할 때 판매업체에 사고 침수 포함 이런 사실이 나중에라도 밝혀지면은 예, 배상한다는 그 내용을 특약사항으로 넣어줄 것도 요구해야 한다고 예, 전문가는 이렇게 자세하게 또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분, 뭐 중고차를 사는 분들이야 뭐 이 비싼 그 새 차를 사기보다는 이제 여유가 없어서 중고차를 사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고차 사실 때 정말 예, 그 침수차인지 아닌지가 정말 절대로 확인하시고 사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 시간을 통해서 침수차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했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